예?
이건 저거예요. 깨끗하게 여기서 튀기면 거꾸로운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깨끗하게 이제 선별을 사람들 이제 바삭바삭하게 먹기 좋게끔.
예. 그러니까 그 껍질이 입 같은 데 걸리면 안 좋고, 그러니까 그걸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보기 좋게 한다는 거죠?
그렇죠. 그렇죠. 예. 예, 먹기 좋게 안 까까롭게.
이건 어디 거예요?
저기 신림, 강원도 치악산 그 신림.
아, 거기 물 좋고 산 좋은데요?
그렇죠.
아,
좋고 거기 옥수수가 최고 잘 돼요.
그 집에 농사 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수확한 다음에 이제 해가지고 지금 튀겨서 팔려는 거죠?
예, 예, 그렇죠. 예. 지금 맛있죠.
맛있어요?
지금 다 먹어보고 다 <laughs> 먹어보고 다 사가고.
아, 맛없으면 반품해요? 아, 잘 사가요?
예, 그러면 그래서 시식을 하고 지금 다 나가고 저 두 봉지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또 튀겨서 해놔야지.
아, 그래요?
예, 금방 나가요. 이거 드시는 분은 요것만 드세요. 찰옥수수. 저거 이제
그 말을 안 듣겠어. 안녕이란 그 말을 나나나나나나나.
금방 쏟아지겠네, 그죠?
친정 엄마가 농사 지어서 보내주셨어요.
이게 과자 같아. 이게 맛있어요, 이거. 이 과자가.
나 어떡해, 나 어떡해,
이름이 뭐라고요?
쥐눈이콩, 약콩. 콩 잘 나오죠?
어디 줬다고요?
이거?
예.
간에도 좋고, 뭐, 검은, 뭐, 머리, 칼을 저거 되고, 저 까매지고.
알겠습니다.
나 어떡해.